안녕하십니까, 방구석 고수입니다. 자, 오랜만입니다. 예, 자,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한번 예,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명한 도끼질이죠. 예, 인터넷상에서 아주 뜨겁게 뭐 그렇죠. <laughs> 예. 자, 이제 이걸 한번 보면 어, 목의 좌우를 내리치는 데 쓰일 때는 도끼질이라 부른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어, 발이 나간 쪽 손과 같은 방향, 서로 반대 방향. 뭐 이제 뭐 양손을 쓴다는 얘기겠죠. 뭐 좌우축을 내리친다니까는 음, 단타도 되고 뭐 연타도 된다는 뜻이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용법을 한번 보면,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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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똑같죠. 뭐 일반적인 무술들하고, 예, 무술들하고 똑같은데, 음, 이렇게 보면, 예, 그쵸. 상대를 잡아놓고 빡 때리죠. 예. 일반적이죠. 예, 일반적이죠. 자, 이제 여기 뭐 고막치기, 고막치기 뭐 일반적이죠. 뭐 일반적인 거. 그러니까 저는 택견을 봤, 봤을 때 뭐 약간 좀 안타깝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 어, 약간 좀 너무 이제 특성화에 늪에 빠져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냥 무술인데, 격투기인데, 이제 그게 없을 수 없는 것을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을, 야, 택견에도 그런 게 있어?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자체가 좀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고막치기 같은 경우는 위험한 기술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뭐 아이들한테는 교육을 하진 않죠. 예. 이거는 좀, 예, 상태가 좀 심각해지죠. 예. 자, 여기 보면 이마재기, 뭐 일반적이죠. 예. 일반적인 거 뭐 다 알고 있는 기술이고요. 뭐 여기서 이제 뭐 또 한 가지로는 뭐 이제 손바닥에 침을 발라서 이마에 딱 붙였다, 뭐 이제 그런 얘기도 있는데, 자, 이제 여기 보면은 활개짓 동작 중에 손을 위로 걷어 올리는 행위를 하면서 이마를 딱 밀어버리죠. 예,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어깨 맴돌리기 기술인데요. 예, 여기서 뭐 상대가 예측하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실시해야 한다라고 적혀 있죠. 예, 순간적으로 탁 쳐서 상대의 어깨를 휙 돌리면서 이제 균형을 무너뜨리는, 한마디로 어, 타격식 유술에 맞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예, 뭐 유술기나 뭐 이런 쪽으로 그 익히셨던 분들은 어, 딱 보면 아시겠지만, 예, 택견 같은 경우도 보면 유술기적인 동작들이 굉장히 잘 발달이 돼 있는 거죠. 예. 근데 조금 안타깝게도 택견에서는 현재 연구가 조금 좀 미흡한 면들이 좀 있고, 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거기에 이제 사심이 들어간 기술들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뭐가 진실인지 모르는 경우가 좀 있는데, 뭐 진실은 어, 겨루기에서 쓰거나 호신술에서 쓸 수 있는 동작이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자, 이제 이제 가슴치기라는 기술. 자, 뭐 일반적이죠, 뭐. 자, 상대를 잡아대기로 끌어붙인 다음에 가슴을 빵 친다. 이제 이제 요거는 약간 이 시연하는 분이 뭐 이제 뭐 이렇게 계속 어깨, 뭐 허리에다가 이렇게 주먹을 놓고 치는 그런 어, 동작들을 이제 뭐 하셨던 분인가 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예. 자, 요것도 마찬가지 택견 배틀에서 많이 나오는 동작이죠. 발목을 잡아놓고 가슴을 탁 밀어서 넘어뜨리는. 그러니까 뭐 택견 배틀이나 이런 경기에서 나오는 동작들이 음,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 것이다. 예, 자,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예법이라고 나오죠. 자, 이제 이거는 어, 조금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나중에 뭐 다른 책도 한번 다뤄보겠지만, 그 전에 했던 그 동영상에서 나와 있듯이 설명이 이렇게 돼 있죠. 주먹과 무릎을 쓰는 예법. 그러니까는 어, 통칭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먹을 쓰는 기법들을 예법이라고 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예법, 겨드랑이와 옆구리를 쳐 넣는다. 그러니까 약간은 어퍼컷 같은 느낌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기술들이 있으니까 잡고 못 늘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있죠. 예. 상대의 겨드랑이나 여기를 쳐 밀어 넣는. 그래서 상대를 잡아놓고 푹 찔러 넣듯이. 이게 이제 이 책에서는 설명이 제가 조금, 예. 자, 칼제기, 칼제비 형태로 겨드랑이를 찔렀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보면 이제 늦은 배, 자, 늦은 배 나오죠. 자, 늦은 배 지르기 영상에서 있었죠. 예, 늦은 배 지르기. 근데 이제 여기서 이 책에서의 이 부분은 조금 저는 가치가 있다고 보는 게, 주먹 쓰는 부분을 어, 좀 세세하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자, 늦은 배 엎어치기. 이제 태권도에서 말하는 뭐 정권 지르기 같은 기술처럼 되어 있죠. 예. 여기는 어퍼컷을 하고 있네요. 늦은 배 치켜치기. 그러면 과연 이게 이분이 상상을 해서 했던 걸까? 아, 뒤에를 보면 됩니다. 아니죠. 지금 송덕기 할아버지께서 하고 계시죠. 예. 늦은 배 치켜치기. 보면 어, 탄력을 주면서 밀치듯 푹 치면 되겠다라고 돼 있죠. 자, 늦은 배를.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무술이에요. 예, 무술에 이런 게 없다고 하면은 그거는 무술이 아니죠. 예, 그거는 이제 놀이죠, 놀이. 근데 지금 여기 보면 격투 행위를 할 만한 동작들이 나와 있죠. 근데 뭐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아유, 뭐, 택견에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있잖아요. <laughs> 예, 예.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송덕기 할아버지가 사진을 찍으셨다는 얘기는 송덕기 할아버지가 없는 걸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요거는 일명 여기 이제 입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입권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활개를 걷어 올리면서 잡은 상태에서 주먹을 어우, 세워서 치고 계시죠. 그래서 주먹질을 세 가지로 구분한다면 엎은 주먹, 세운 주먹, 제친 주먹 정도로 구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저의 연구 결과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입권은, 입권은 허리의 힘을 충분하게 사용하면 이라고 나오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저기 가라데나 중국 무술에서 이런 모습들이 보여요. 뭐 이제 어떻게 보면은 허리라기보다는 약간은 어깨까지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어, 대부분 이제 그 공수도 경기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모습들이 보이죠. 그래서 뭐 저는 그냥 뭐 그렇게 놀랍지는 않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자, 모르시는 분들은 아, 뭐 이런 게 택견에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없으면 무술이 아니죠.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자, 택견에 있는 동작들. 그래서 이제 그 다른 분들 예전에 이제 원로 분들이 쓰신 그런 책에 보면 택견의 주먹질이나 예법을 뭐라고 표현을 해놨냐면, 일반적인 격투 행위에서 볼 수 있는 동작과 유사하다라고 적어 놓으셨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 그렇게 생각해요. 대신 이제 이걸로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걸로 음, 택견 경기를 한다고 했을 때, 뭐 이제 일반적인 지금 알고 있는 우리 경기하고 좀 다르겠죠? 다르겠지만, 훈련하든 경기할 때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연구를 해야지, 이제 뭐 이게 뭐 맞네 안, 안 맞네 하는 거는 조금 <laughs> 자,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